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구영테크라는 종목이에요. 예, 그쵸. 금요일날 좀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를 달고 마무리를 했는데 다행스럽게 시간에서 예, 상한가 같죠. 예, 요 종목 한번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모든 종목을 볼 때 여러분 월봉부터 보시는 거예요. 월봉. 자, 월봉의 모습이에요. 뭐 시세는 이미 났죠. 예, 시세는 굉장히 크게 났어요. 크게 났고 지금 뭐 추세 자체는 완전히 급락이에요. 급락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예, 그래도 다행히 지금 반등하는 흐름을 보이긴 했는데 월봉상 아직 여러분들이 보셔도 추세는 하락이죠. 자, 주봉. 주봉도 보시면 추세는 아직 하락이에요. 자, 일봉의 모습. 예, 아직은 하락이지만 돌리려고 그러긴 한데 아직까지는 확실한 추세의 방향을 잡지는 못했어요. 자, 그러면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여러분들 가장 중요, 중요한 게 뭐냐면 추세예요. 추세. 추세는 뭐다? 예, 맞아요. 눌림목이라는 많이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그럼 이 하락하는 구간에 굉장히 고민이 되는 게 있어요. 뭐다? 이걸 팔아야 되는지, 그쵸? 아니면 홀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이게 바로 주식을 보고 추세, 눌린 구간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에 대한 설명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장대 양, 여러, 이렇게 여러, 여러 개의 봉이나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으면 이걸 하나의 봉으로 만드세요. 이렇게, 이, 이, 이런 걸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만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 고점을 그시고 꼬리는 빼는 거예요. 여기 절반을 그시고 여기 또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 이제 하나의 봉이 이렇게 완성이 됐을 때 이 부분에서 이렇게 반등이 잘 나오는 거예요. 이 번과 일 번, 삼 번도 반등이 잘 나와. 근데 여기를 삼 번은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이, 이런 부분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 보시면 계속해서 일 번, 이 번을 안착을 하니까 결국은 큰 급등이 나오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삼 번 패턴이라 그러면, 선이라 그러면 올라갔다 재돌파하는 건 괜찮죠? 근데 올라갔다 하락을 하다? 그럼 하락이에요. 그런데 더 안 좋은 건 올라가는 척 하면서 이렇게 하면 이거는 굉장히 급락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이 종목의 기준봉은 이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 기준봉이 이거예요. 그럼 이거를 하나의 봉으로 만들고 절반이 어디예요? 여기죠. 대략적으로 이, 이 부분이죠. 삼천이백 원 정도. 예. 결국은 삼천이백 원에 완전히 안착을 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죠. 그럼 주봉상 삼천이백 원을 긋습니다. 자, 삼천이백 원을 그을게요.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이 중요한, 여기서 한번 보시면 반등이 한번 나왔어요. 그렇죠. 나왔다가 여기서 또 반등이 나왔다가 이탈했다. 지금 재돌파하려고 그러는 모습이에요. 자, 월봉에서 따로 잡을 만한 봉은 없습니다. 요거만 하나 잡고요. 일봉에서 다시 긋습니다. 삼천 얼마였죠? 삼천이백 원을 일봉에 그어볼게요. 예, 삼천이백 원.
자, 삼천이백 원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럼 여기를 빨리 올라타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 분명히 반등이 나왔잖아요. 큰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그렇죠. 이런 흐름을 알아야 돼요. 결국은 지금 보시면 제가 이십일선을 놓고 요즘 방송을 많이 드리는데요. 이십일 번, 이십일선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는 맞, 맞잖아요. 이렇게 조정도 잘 나와요. 조정이 나와도 반등이 무조건 나와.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런데 하락 추세에서는 조정이 나와도 어떻게 다? 단지 조금뿐이 반등이 안 나온다는, 이게 굉장히 큰 차이죠. 결국 뭐야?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건 어디다? 단타라더라도 여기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데서 매매를 하면 여러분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지금은 전형적으로 하락 추세예요. 결국은 보시면, 자, 저는 윗꼬리도 굉장히 중요시하게 하는 말, 굉장히 중요시하게 보는 사람인데, 이 윗꼬리가 뭐냐면, 자, 우리 여기서 윗꼬리가 나왔어. 만약에 윗꼬리, 윗꼬리가 터질 때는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요. 그러면 윗, 윗, <clears throat> 윗꼬리는 많은 걸 가지고 있어요. 뭐냐? 여기 매물대를 체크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 매물대를 다 소-, 왜냐면 이 윗꼬리가 생기는 이유가 뭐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본전 생각이나 약수익권에 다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매도세가 더 센 거잖아요. 그러니까 윗꼬리가 생기는 거죠. 결국은 이 윗꼬리에 몸통의 상단을 깨지 않는 흐름이 나오면, 여기를 만약에 깨지 않는 흐름이 나오면 반등이 가능한 자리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언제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여기는 아닌 것 같죠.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건 오시면 돼요. 이렇게 내가 관심 있는 종목이 있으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잘못했다가 그냥 계속해서 무-, 오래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또 윗꼬리가 나왔어요. 거래량이 터졌죠. 그러면 이제 여기를 한 번 더 거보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돌파 여부를 보면서 보는 겁니다. 쉽지가 않죠. 이렇게 윗꼬리가 나와도. 계속 가봐요 한번. 또 나왔어. 결국은 계속해서 체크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뭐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하방 추세에서는 암만 윗꼬리가 나와도 쉽지가 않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다? 추세 자체가 하락인데 추세를 전환하기는 쉽지가 않은 흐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요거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은. 자, 그럼 어디 보시면, 자, 여기 나오잖아요. 보세요. 윗꼬리 나왔죠. 거래량도 굉장히 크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상방으로 돌리죠. 이십일선 거의. 그럼 이, 이거예요, 결국은. 자, 봅니다. 가잖아요. 결국은 뭐 여기도 윗꼬리가 또 나왔어. 어, 내가 확신이 안 서면 여기를 또 기다, 거보는 거예요. 예? 추세 자체는 돌렸죠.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자리예요. 여기서부터는.
그렇잖아요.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굉장히 잘 보시기 바래요. 이거 진짜 굉장한 팁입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어, 결국은 뭐예요? 이거 살짝 돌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시간의 종가가 어떻게 되죠? 삼천오백 원 정도. 그럼 삼천오백 원은 그거 보죠. 삼천오백 원 이렇게 긋습니다. 여기에요. 자, 결국은 자, 이미 기본적으로 한번 체크를 했어요. 그래서 윗꼬리를 체크를 했죠. 그쵸? 윗꼬리를 체크했어. 예. 근데 그쵸? 제가 말씀드린 이 매도세가 계속 세다 보니까 윗꼬리를 달았어요. 괜찮은 흐름이에요. 바닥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치, 여상, 여상단선 깨지 않는 흐름만 나오면 돼. 월요일 날 과연 어떻게 시작이 될지가 관건이죠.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장 좋은 거는 뭐다? 가장 좋은 건 점상 이렇게 딱 삼십 퍼센트가 어딘지 한번 그어볼까요? 그래도 삼천이백 원이 종가니까 대략적으로 그어볼게요. 삼십 퍼센트면 이 정도 되죠? 사천이백 원 정도 되네요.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이렇게 점상. 만약에 여러분 점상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점상이 나오면 첫 번째 점상이 나왔을 경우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시면 자 보세요. 점상이 나왔을 경우 이게 상한, 결국은 뭐예요? 내가 여기다 여러분들 이제 상한가에 많이 걸릴 거야. 점상이 나왔으면 여기다 내가 한 주를 매수를 걸어 놓으셔. 그러면 상한가가 풀리면 어떻게 돼요? 내 종목도 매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는 상한가가 풀리는 거기 때문에 정리를 하시는 것도 맞아요. 예. 근데 점상이 계속 그러면 그게, 그게 안 온다면 뭐예요? 그냥 견뎌도 되는 구간 아니잖아요. 그치? 점상 첫 번째 좋은 거. 자, 두 번째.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것도. 자, 세 번째. 이건 두 번째 우리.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예, 세 번째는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겠죠. 뭐 여기, 여기 이런 몸통이 생기고 시가가 이렇게 시작해서 고가로 끝나지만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또 윗꼬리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이것도 나쁘진 않겠죠. 결국은. 어, 안 나오죠? 예, 이렇게 윗꼬리 세 번, 하나, 둘, 세 번째, 그렇죠? 나쁘지 않은 구간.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자, 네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번째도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뭐 이거 비슷한 거니까 패스할게요. 결국은 네 번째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죠. 가장 안 좋은 이런 흐름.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죠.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장대 연봉 가장 안 좋고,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다섯 번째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쵸? 이것도. 예. 아래 꼬리만 달아주면 돼. 이 장대 연봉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추세 자체가 지금 거의 바닥권이에요. 자, 그럼 분봉에서 한번 볼게요. 삼천이백 원과 삼천오백 원.
이백 원, 삼천오백 원. 자, 이 부분이죠. 예, 추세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자, 윗꼬리 많이 보이시죠? 지금 윗꼬리 많이 말씀을 드린 이유, 보세요. 윗꼬리가 터질 때도 분봉에서도 이, 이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제가 보세요. 여기 확대를 해서 볼까요? 자, 여기잖아요. 최근에 나왔던. 그럼 여기다 긋는 거예요. 단타 매매 하시는 분. 그럼 한번 보는 거예요. 이 윗꼬리를 돌, 여기를 돌파할 때가 중요한 흐름이잖아요. 자, 여기도 한번 나왔죠? 근데 여기에 대한 거래량은 아니죠. 슬슬슬슬슬슬슬 어때요? 움직이고 있어요. 결국 이게 나오면 기본적으로 추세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이 굉장히 커요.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이 연속적으로 나오죠? 이게 나오죠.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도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흐름 자체는 돌리기는 했어요. 분봉, 분봉상은 나쁘지 않은 흐름은 맞아요. 돌렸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뭐다? 여기가 굉장히 저항대가 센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의 소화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월요일 날 시장 때 과연 어떤 패턴이 나올지, 점상 나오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시가의 절반은 매도하는 것도 수익이신 분들은 좋으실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샀다 그러면 기다리세요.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뭐다? 주식은 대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손절선, 익절선 잘 잡고 대응하시면 여러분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구영테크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